내가 전화 받을 상황이 아니에요. 그럴 때는 전화 건 사람이 답답하지 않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면 되겠죠. 뭐 제가 운전 중입니다. 제가 좀 이따 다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예, 이렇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면은 전화 거는 사람이 답답한 마음이 좀 덜하거든요. 그럴 때 내가 근데 문구가 내가 어떤 그 특정 문구를 쓰고 싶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전화를 거절하는 메시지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자, 핸드폰에서요, 통화를 한번 눌러주시고요. 전화기 그림 한 번만 터치입니다. 한 번만 터치하신 다음에 오른쪽 맨 위에 보면 점 세 개가 있어요. 이걸 뭐라고 그런다고요? 더보기. 자, 점 세 개에 터치하시고요. 설정 보이시죠? 설정 터치합니다. 그 중에서 보시면은요, 전화 거절 메시지라는 게 있습니다. 여기를 터치하셔서요, 본인만의 특수한 상황, 뭐, 뭐, 택배는 현관에다가 보내주세요. 지금 뭐, 지금 제가 지방에 있는 중이라 지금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 그런 문자를 여기다가 쓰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는 뭐, 현관, 현관에 택배를, 택배, 택배는 현관에 뭐 이런 식으로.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그러고 나서 더하기를 터치하시면은 메시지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됩니다. 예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메시지를 추가하고 나서 나중에 전화가 왔어요. 전화가 오면 띠디딩 띵띵 전화가 왔으면은 이렇게 전화가 오죠. 전화 왔을 때 밑에 메시지 보내기라는 글씨가 나올 겁니다. 이걸 이런 숟가락 쏙 올리면은 내가 넣었던 이런 메시지들이 나오고요. 그 중에서 하나 터치하면 전화는 끊기고 문자 메시지가 가게 됩니다. 근데 선생님 이거 메시지를 내가 잘못 썼거나 너무 많은데요. 너무 많이 해놨어요. 이거 좀 지웠으면 좋겠는데 이럴 때는요. 다시 또 문자 메시지 지워볼게요. 넣으신 거를 전화 누르시고요. 그 다음에 점 세 개 더보기 터치하시고요. 설정 들어갑니다. 설정 터치하신 다음에 전화 거절 메시지 터치하시고 나서 필요 없는 메시지는 여기 빼기 터치하시면은 이렇게 지워집니다. 간단하게. 그냥 간단하죠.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메시지를 더 추가하거나 지워버릴 수 있습니다.